구원 역사의 흐름 속으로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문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세웠다. 예레미야 1장 5절.
최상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아 그 사명에 부응하는 인생을 사는 것일 겁니다. 예레미야의 인생은 예레미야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예정하신 선택에 따라 시작되었습니다. 구원 역시 예레미야로부터 비롯되지 않았습니다. 복중에 짓기도 전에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두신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됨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흔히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자신이 깨달으면 비로소 세상이 깨닫기 시작한 것 같고, 자신이 포기하면 세상이 끝나는 줄 압니다. 이로써 우리의 인생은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의 큰 구원의 물줄기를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정 부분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고 나면 조용히 사라져야 합니다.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변함없이 도도히 계속 흘러갑니다. 하지만 조용히 사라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걸 다 이루어야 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흔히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내가 없어도 됩니다. 우리는 다만 사명이 주어졌을 때 그 사명을 성실히 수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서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중간에 어떤 사람이 끼어들어서 괜히 말참견할 때 흔히 뭐라 말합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앉아서 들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끼어든 사람은 그 이야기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어디서 끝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간에 합류한 사람의 올바른 태도는 입을 다물고 잘 듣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되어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파악하고 난 뒤에야 그 자리에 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큰 역사 가운데 구원 사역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간에 끼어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거기서 자기 주장을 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입 다물고 가만히 흐름과 분위기를 먼저 파악하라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지각한 인생입니다. 커다란 흐름 가운데 중간에 끼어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흐름을 파악해야 합니다. 하지만 억지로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그 일부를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명을 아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흐름을 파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지, 하나님께서 어떤 맥락 가운데 나를 부르셨는지 깨닫는 것이 바로 자신의 역사적 사명을 깨닫는 일입니다. 그런 다음 그 흐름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역사적 사명에 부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실 이 땅, 이 세상 속에 들어가 헌신하고 싸운다는 것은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안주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뢰었다. 아닙니다. 주 나의 하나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저는 아직 너무나 어립니다. 예레미야 1장 6절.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주셨는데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안주하려는데 생각이 미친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일을 해낼 만한 능력과 자격이 없다고 애써 회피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만한 자격이 있나요? 누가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교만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족한 대로 준비된 만큼 최선을 다해 충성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사명 안에서 헌신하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느 때는 설교로 부르시고, 어느 때는 시험으로 부르시고, 어느 때는 환경으로 부르시며 자꾸만 불러내십니다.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도록 이 땅에 왜 왔는지 알기 바라며 자꾸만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아나돗이라는 동네의 제사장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제사장의 아들로서 먹고 살만했던 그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너는 아나돗에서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어디든 가며 누구에게 보내든지 무엇을 명하든지 말씀을 증거하라. 나는 너를 구별하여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다.
거기서 나와라.
신명기 32장 11절에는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은 둥지에는 독수리 새끼가 있고 새끼는 어미가 물어다주는 먹이를 받아먹고 잘 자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미는 새끼가 둥지 안에만 머물러 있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창공을 날 수 있도록 훈련시키기 위해 새끼를 둥지에서 일부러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독수리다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독수리에게도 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독수리의 발이나 갈고리 모양의 발톱은 땅 위를 걷기에 적합하다기보다 가지를 움켜쥐고 나무 위에 걸터 앉는다거나 먹이를 낚아채기에 더 용이합니다. 독수리의 사명이란 걸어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날카로운 발톱을 이용하여 가지에 오래 매달려 있는 것도 아닙니다. 독수리의 진정한 사명은 창공을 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독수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가지에 매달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본질적으로 창공을 나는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창공을 난다는 것은 자기 사명에 부응한다는 뜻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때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명에 헌신하는 것이 바로 창공을 나는 독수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열방의 선지자로 만세전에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이때 예레미야처럼 자신이 어리고 말을 할 줄 모른다고 고백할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에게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온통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사로잡힌 사람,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현실 속에 깊이 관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아는 동시에 세상을 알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되 예레미야처럼 현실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
똑똑히 보아라. 오늘 내가 뭇 민족과 나라들 위에 너를 세우고 내가 그것들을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우며 심게 하였다. 예레미야 1장 10절.
성도의 삶이란 교회에 앉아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열방 만국 위에 서며 가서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건설하고 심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이런 일들을 수행하고 있지 않다면 자기 사명을 저버리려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십시오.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능력도 함께 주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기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는 바로 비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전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을 무장시킨 다음 나가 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당당히 나가 싸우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능력을 그때그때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주님께서 항상 동행하심을 믿기 바랍니다.